지금 보시면은 전진할 때에는 아주 천천히 가고 후진하면은 엄청 빨리 되는데요. 이거는 조종기 키시다가 잘못 고르셔서 그래요. 이거 잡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조종기 전원 꺼주시고요. 이 레버 두 개를 가운데로 몰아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밀은 상태에서 전원을 켜시고 이 소리가 나면은 놔주세요. 그러면은 지금 불이 여기 하나가 깜빡깜빡하죠. 이 상태에서 옆으로다가 한 번 움직이, 한 번만 움직이시면 불이 연속적으로 두 번 움직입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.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움직여, 오른쪽으로 한 번 더 가면은 연속해서 세 번 움직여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이 상태에서 위로다가 한번 올려주시면은 색깔이 바뀌었죠. 주황색으로. 이 상태에서 가운데다 놓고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쳐주세요. 네 번 깜빡거리게. 자, 이 상태에서 조종기 끄세요. 그리고 조종기 켜주신 다음에 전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전진할 때 빨리게 되고 후진할 땐 천천히 되죠. 전진할 땐 빠르게, 후진할 땐 천천히. 지금 이렇게 세팅하신 상태에서 그 전진하는 때에 속도가 천천히 돌아갈 거예요. 거기 이제 왜냐하면 전진할 때에는 빠른데 후진이 될 건데, 그때는 방향이 바뀔 때는 이 안에 보시면은 그 과학사 선생님이 손을 대신 것 같은데 여기 모터선 세 개 보이시죠? 모터선 세 개 있는데 이 모터 가운데서 나온 선은 이 노, 모터, 모터 가운데 선 보시면은 모터 가운데 선이 지금 이 검정선인데, 요 검정선은 내비두고 이 좌우에 이 두 개만 빼셔가지고 빼갖고 요거만 빼갖고 방향만 뒤, 반대로 빼갖고 끼시면은 방향은 바뀝니다. 극이 바뀌니까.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될 겁니다. 예.